마태복음 십 장 이십육 절 μὴ οὖν φοβηθῆτε αὐτοὺς οὐδὲν γάρ ἐστιν κεκαλυμμένον ὃ οὐκ ἀποκαλυφθήσεται καὶ κρυπτὸν ὃ οὐ γνωσθήσεται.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을. 왜냐하면 아무것도 숨겨진 것이 없다. 그것은 앞으로 드러나지 않을 것이 아무것도 숨겨진 것이 없다. 그리고 또한 감춰진 것은 없다. 그것은 앞으로 알게 되지 않을 것이 지금 감춰진 것이 없다. 먼저 οὖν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Therefore, 그러므로 앞에 절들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뭐뭐 하지 말아라. May 그리고 φοβηθήτε는 가정법으로 쓰였습니다. 현재형은 φοβεόμαι로 신약성경에서는 중간태 형태만 쓰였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런데 이 중간태의 어미는 코인 헬라어 시대의 수동태 어미로 점차 바뀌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래서 두려워하다라는 중간태의 의미에서 수동태 어미가 대신 붙었습니다. 그리고 이인칭의 경우 그리고 부정과거의 경우는 가정법과 함께 메이로 명령의 의미를 전달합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을. 그들은 앞에서부터 나온 사람이고 그리고 공회로 끌어가는 사람, 회당으로 끌어가는 사람들을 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οὐδέν, οὐδέν은 nothing입니다. οὐδέν에서 οὐδεῖς는 남성형 그리고 οὐδεμία는 여성 그리고 중성 형태는 οὐδέν이 됩니다. Nothing, 아무것도 없다. 숨겨진 것은 아무것도 없다. 에스티는 이제 there is가 됩니다. 아무것도 없다. 숨겨져 온 것은 아무것도 없는데 이것은 perfect passive 분사 그리고 그것은 또 관계 대명사로 연결시켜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미래에 ἀποκαλυφθήσεται 미래에 드러나지 않을 것은 지금 숨겨진 것이 없다. 그리고 역시 앞에 οὐδέν ἐστιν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There is not라는 부분이 생략이 되어 있고 감춰진 것은 없다. 그것은 무엇이냐 하면 알게 되지 않을 것은 지금 감춰진 것이 없다. 즉 지금 감춰져 있는 것, 지금 숨겨져 온 것은 미래에 다 알게 될 것이고 밝혀질 것이다.